나 이름 좀 특이해. 이름이 왜?
이름이 왜?
이름이 왜? 너는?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름이 없어.
없어?
어.
이름이 없어요?
그래, 없어.
오, 특이한데?
어. 오, 빠.
에이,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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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나만 때려.
야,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김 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 알았어? 어? 먼저 너부터. 이름.
왜?
이름.
왜?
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왜?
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
알아듣지?
그럼 이름을 말해.
왜?
아니, 조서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왜?
왜 말을 안 해?
말했잖아!
뭐라고 말했는데?
왜?
너 좀 이따 해. 아, 너부터 하자. 이름.
없어.
이름.
없어.
너 이름이 없어?
그래.
진짜 없어?
그래, 없어.
이름이 없냐고!
이름 있다고!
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
없어.
이름이 있다며!
이름 있지!
이름을 말하라고!
없어!
야!
왜?
나 불렀어?
너 말고! 니들 진짜 둘 다 이름이 없어?
내가 없어!
그럼 너는?
왜?
아이씨! 어, 돌아버리겠네. 이름을 끝까지 말 안 하겠다 이거지?
말했어!
왜 때려? 왜 때려? 왜 자꾸 때려?
그만 시켜!
왜 흥분해? 왜 흥분해?
아,
뭐하냐?
흥분 하나대!
내가 언제?
네가 시켰잖아!
왜 끼어들어?
별걸 다 시켜, 진짜.
뭐하냐?
아, 끼어들라며!
내가 언제?
네가 시켰잖아!
아, 진짜 씨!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이게 몇 시간째야?
아, 짜증나 진짜.
어, 수사는 잘하고 있나?
너네 얌전히 있어. 귀 막고 있어.
아주 고생이 많어.
누구세요?
어, 국과수에서 왔어. 이 국과수 쪽 사람은 잘 모르나 봐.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한현민 형사입니다. 예, 처음 뵙는데 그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 이름이.
넌, 넌, 넌!
한현민!
그래 알아! 아주 답답한 친구구만. 아니, 그건 그렇고 사건 현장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왔어.
아,
끝났어, 끝났어.
그래, 범인이 누굽니까?
아, 범인은 없어.